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일 오전 일곱 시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첫 번째, 어디서 복리는 매수를 받을 것인가? 두 번째는 에이다 매집. 이렇게 첫 번째 내용 그리고 두 번째 내용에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주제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오늘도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디서 매수를 받을 것인가? 그래서 저는 현재 현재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습니다. 어, 어느 정도 정리가 됐다. 그래서 어, 이번에 음, 이번 조정의 바닥 구간을 말씀드릴 거고요. 지난 프랙탈로 보는 한마디 조정 기간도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좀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어때요? 과거의 데이터를 수집해서 미래를 예측한다. 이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겁니다. 우리가 에이아이를 왜 신뢰할까요? 우리가 에이아이를 왜 신뢰할까? 보면은 한마디로 인터넷에 과거의 역사, 그 다음에 데이터, 모든 자료가 인터넷에 있다. 이거를 어때요? 에이아이가 학습을 시킨다. 에이아이 학습시킴. 그쵸? 그래서 미래를 예측을 할 수 있고요. 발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과거의 데이터를 쓸모없다고 보지 않으면, 살펴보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그럼 어떤 걸 참고해 가지고 미래를 예측할 겁니까? 그죠? 그래서 어, 댓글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과거의 프랙탈 그대로 미래가, 미래가 과연 될 거냐? 과거의 프랙탈대로 미래가 될 거냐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과거의 프랙탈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미래가 나올 것이다. 당연히 과거의 프랙탈 그대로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 하는 그런 시대는 당연히, 아니, 한마디로 그런 미래가 펼쳐지기는 힘듭니다. 근데 과거의 그 데이터에 의해서 세력들이 움직였으니까 그 세력들이 그 세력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엄청나게 언밸런스한, 엄청나게 그냥 모든 틀을 깨부수고 나오는, 그쵸? 그러한 저는 뭐 기적 같은 그런 프랙탈은 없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한정된 자원에서, 그죠? 한정된 우리가 뭐 시간, 그죠? 데이터. 그래가지고 뭐 드라마틱하게 뭔가 새롭게 나오기는 힘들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차트적으로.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과거에 저는 데이터, 프랙탈, 그리고 역사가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과거의 역사가. 그래서 과거의 역사를 반복되지 않으려고, 반복, 그 과거의 그 과오나 실수나 이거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우리는 과거의 데이터를 보고 지속적으로 차트를 분석하고 수, 수집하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고 좀 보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는 또 과거의 데이터를 좀 봐야겠죠? 그러면 과거에 세력들이 어떻게 비트코인을 handling 했는지, 한마디로 움직였는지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잘 따라와 보세요. 잘 보십시오. 날봉으로 볼 거예요. 날봉으로. 날봉으로 볼 거고요. 빨주노초 이것도 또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빨간색 이십일 선, 빨 주황색 오십일 선, 노란색 백일 선, 그 다음에 초록색 이백일 선입니다. 네. 빨, 주, 노, 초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빨, 주, 노, 초. 그쵸? 이렇게까지 설명해 드렸는데 댓글로 또 물어보진 않겠죠? 네, 그리고 오늘 가보겠습니다. 이엠에이 이십, 오십, 백, 이백 나와 있습니다. 가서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현재 복리야, 우리는 뭐 어디에 위치해 있는데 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여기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고점을 찍고요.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오는 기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죠? 이 기간에, 이 구간에 우리는 들어서 있다. 한마디로 현재 여기 조정 구간에 있다 이겁니다. 그럼 보시면은 이때는 기간적으로 육십이 일입니다. 적어볼게요. 메모장에. 첫 번째 조정 기간은 며칠? 육십이 일입니다. 그죠? 그러면 두 번째 조정 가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고점이 나오고요. 첫 번째 고점 나오죠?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고점을 치러 갔습니다. 그죠? 두 번째 고점을 치러 갔다. 그러면 이때도 두 번째 프랙탈에서 조정 기간이 대략 사십팔 일입니다. 그죠? 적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조정 기간이 <clears throat> 대략 며칠이다? 사십팔 일이다. 그러면 세 번째 조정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조정. 작년 십이월 달이죠? 작년 최고점을 작년 십이월 달에 최고점 백팔 케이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백구 케이 찍고 시즌이 종료되시 날아갔죠? 이때 보겠습니다. 조정 기간이 백팔 케이 첫 번째 고점을 찍고 백팔 케이라는 첫 번째 고점을 찍고 조정 기간이 이십칠 일입니다. 되게 짧죠? 느끼는 게 있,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조정 기간이 며칠이에요? 이십칠 일입니다. 이십칠 일이다. 뭐야, 왜 안 써져? 이십칠 일이다. 이십칠 일. 그러면 네 번째 조정 기간은 <coughs> 조정 기간 유추해 볼 수 있겠죠? 못해도 진짜로 길어봤자 이십칠 일 이내다. 한마디로 이십칠 일을 절대 넘어서면 안 된다. 왜? 이거는 반복되는 프랙탈입니다.
이때 조정 기간이 육십이 일 가장 길었습니다. 올라가서 조정 기간이 사십팔 일, 두 번째 조정 기간이 약간 짧아졌어요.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조정 기간이 이십칠 일입니다. 그러면 말씀드릴게요. 지금 나오는 조정 기간이 이십칠 일이죠? 그러면 지금 나오는 이 조정 기간이 며칠? 이십칠 일보다는 무조건적으로 낮아야 된다. 이, 이 세상에서는 무조건이란 말을 쓸 수는 없죠? 그러면 적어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어떤 식으로 나와야 되냐? <clears throat> 네 번째 조정 기간은 이십칠 일보다는 이십칠 일 미만으로 나와야 한다. 한마디로 이십칠 일도 아니고 이십칠 일보다 하회하는 기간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조정 기간은 뭐다? 한마디로 이십칠 일 미만으로 나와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재볼게요. 백이십삼 케이를 찍고 제일 많이 길어봤자 이십칠 일이다. 그러면 이십칠 일이 넘으면 안 되니까 이십칠 일도 되면 안 되니까 이십육 일로 칠게요. 그러면 조정 기간이 길어봤자 진짜 조정이 졸라 길어봤자 팔월 구일입니다. 말씀드릴게요. 조정 기간이 제일로 길어봤자 며칠? 이십오 년 팔월 며칠이다? 팔월 구일이다. 구일이다. 한마디로 팔월 구일을 넘어서면 안 된다. 넘으면 복리의 생각과 관점, 시나리오가 또 틀린 것이 된다. 틀린 것이다. 이렇게 제가 적어 놓을게요. 그러면 진짜로 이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 여러분들이 그냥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돼요. 왜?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정답을 알 수 있다. 심플합니다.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드렸습니다. 뭐라고? 시간이 지나 보면 누가 맞았는지 누가 정답을 맞췄는지 명백히 알 수 있다. 한마디로 구라를 칠 수 없다 이겁니다. 시간이 지나보면 누가 정답을 맞췄는지 명백히 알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누가 이번에도 맞는지 틀린지 한번 보면 돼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의 복리의 생각과 관점 시나리오는 참고만 해주시고 이번에 복리는 맞출 수 있을 것인가 이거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기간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기간 육십이 일에서 육십이 일 조정, 두 번째 조정은 사십팔 일 조정, 세 번째 조정은 이십칠 일 조정, 네 번째 조정은 최대 많이 길어봤자 이십육 일 이내입니다. 이십육 일 이하입니다. 이십육 일 이하로 찍혀야 된다. 그러면 현재 최고점 찍었을 때가 대략 언제냐? 칠월 십사일 날 백이십삼 케이니까 그러면 팔월 구일을 넘는 조정 기간이 나오면 안 됩니다. 써볼게요. 결론은 결론은 이십오 년 <clears throat> 팔월 구일을 넘는 조정 기간이 나오면 안 된다. 이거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coughs> 두 번째로 제가 또 찾아낸 게 뭐, 뭐가 있냐면 <coughs> 이겁니다. 어, 기침 죄송합니다. 건강 조심하십시오. 두 번째는 조정의 범위가 조정의 범위가 이평선으로 봤을 때는 첫 번째 조정은 초록색까지 왔습니다. 첫 번째 조정은 어디까지? 초록색 이평선까지 왔다. 그러면 두 번째 조정은 어디까지 왔냐 봤을 때 두 번째 조정은 어디까지 왔어요, 복리님? 노란색 이평선까지 왔습니다. 올라갑니다. 노란색 이평선. 그죠? 그러면 세 번째 조정은 어디까지 왔냐? 라고 했을 때 세 번째 조정은 보시면은 어디? 여기 이 선 대략 주황색 이평선까지 왔습니다. 세 번째 조정은 주황색 이평선까지 왔다. 그러면 네 번째 조정은 어때요? 저는 어디까지? 대략 주황색 이평선에서 마무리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조정의 범위가 어디? 주황색 이평선, 주황색 이평선에서 마무리가 된다. 여기 닿으면 조정이 끝난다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대략 그 구간이 오늘 날짜 기준으로 십일 점 팔 케이, 아, 백십이 점 팔 케이 어디? <clears throat> 가격적으로는 백십이 점 팔 케이 부근입니다. 오늘 시간으로, 오늘 날짜, 오늘 시간으로 백십이 점 팔 케이가 바닥으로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매우 매우 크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복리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 저는 비트코인 롱을 어디? 백십이 점 팔 케이 부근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최고점 백이십삼 케이에서 익절을 칠 거다. 이거 하나 매매 계획. 두 번째, 에이다 롱을 탈 겁니다. 어디? 비트코인이 백십이 점 팔 케이에 도달했을 때 저는 에이다 롱을 롱 포지션을 어, 들어가겠다. 근데 에이다 롱 포지션을 어디서 익절할 거냐? 그것까지는 여러분들한테 아직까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다 롱을 어디서 익절할 건지 이것도 나중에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어, 가격적으로는 백십이 점 팔 케이가 바닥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거 하나. 그리고 기간적으로는 팔월 구일을 넘어서면 안 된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오늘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할 거. 요즘 오늘 오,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뭐예요? 팔월 구일. 팔월 구일 생각하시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팔월 구일을 넘으면 절대 안 된다. 안 된다. 그리고 또 하나, 바닥은 대략적으로 백십이 점 팔 케이 부근이 될 것이다. 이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에이다 매집 관련해서 또 말씀드릴게요. 에이다 매집 관련해서 저도 에이다가 거의 바닥에 거의 다 나왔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게, 벌써 에이다 바닥에 벌써 다 나왔다고 보는 말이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바닥이 왜 거의 다 나왔냐라고 했을 때 <clears throat> 이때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크게 올라갔죠. 그리고 눌린 폭이 초록색 이평선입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큰 상승, 그 다음에 많이 눌려봐야, 진짜 많이 눌려봐야 초록색 이평선에서 마무리가 됐어요. 그죠? 또 가서 보겠습니다. 또 가서 본다면 최소 얘도 차트가 무너질 때, 차트가 무너질 때 여, 여기서 보면 어디서 반등이 나왔냐? 얘는 보시면은 여기 노란색 이평선, 노란색 이평선에서 어느 정도 큰 반등이 나왔다. 그래서 노란색 이평선에서 대략 어, 노란색 초록색이긴 한데 어, 여기 부근에서 여기까지 오십일 퍼센트 최대 오십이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노란색 이평선 여기 근처에서 만약에 롱을 잡았다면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십칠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그리고 사십 퍼센트 정도 어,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초록색 이평선, 초록색 이평선을 닿진 않았어요. 초록색 이평선을 닿진 않았고, 초록색 이평선 위에 노란색 이평선 밑에서 바닥이 어, 형성이 됐다. 이거 하나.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더 곁들여 본, 본다면 초록색 이평선 부근의 다음에는 어느 정도의 반등은 최소한의 일률적인, 최소한의 일률적인 반등은 나왔다. 그리고 차트가 무너졌다. 그러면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저는 지금 어떻게 보냐? 여기서 최소 여기 구간, 초록색 여기 초록색 이평선 구간에서는 일률적인 반등이 나오고 나서 고꾸라지든, 아니면 여기서 이제 진짜 큰 상승이 쭉쭉쭉 나오든 둘 중 하나가 될 것 같다. 그래서 에이다 차트로 봤을 때 초록색 이평선, 초록색 이평선 구간이 한마디로 뭐다? 일률적인 반등 나올 자리다. 또는 오알 바닥 구간이 초록색 이평선 구간이 이제 어디? 바닥 될 확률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바닥이 될 확률이 크다, 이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에이다 차트로도 설명을 드렸는데, 복리야, 한번 에이다 차트로 봤을 때 그러면 어떻게 좀 봐야 될까라고 했을 때 저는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상승, 이 상승을 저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크게 나올 상승이라고 보고 있다. 지금 현재 일자로 그냥 일자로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올라간 이 상승이 아닌, 이 두 번째 프랙탈, 두 번째 상승이 아닌 첫 번째 상승, 두 번째 상승, 그리고 현재 세 번째 상승이 나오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상승 프랙탈을 보면은 어디 구간이냐라고 했을 때 지금 여기 구간일 수가 있겠죠. 초록색 이평선, 초록색 이평선까지 올라왔던, 현재 이 초록색 이평선까지 왔던 이 구간이라고 좀 볼 수도 있다. 여기 구간. 왜? 초록색 이평선에서 전에 있던 전고점이 넘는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도 봤을 때, 지금도 봤을 때 여기 어디 구간, 초록색 이평선 구간에 닿았으니까 최소 못해도 전 고점을 넘는 상승은 전 나올 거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겹치는 부분, 초록색 이평선에서 매집을 한다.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뭐가 있어요? 공통, 공통, <clears throat> 공통 구간이 뭐가 있습니까? <clears throat> 지금 현재 <clears throat> 비트코인도 바닥에 도달했다. 그쵸? 에이다 차트도 봤을 때 초록색, 초록색 이평선 바닥에 도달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주황색 이평선 구간에 다 왔고요. 네 번째 조정도 주황색 이평선에서, 주황색 이평선에서 마무리가 될 거다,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 에이다 차트 보면은 초록색 이평선이 전에 바닥 구간으로 작용했으니까, 초록색 이평선 여기 구간이 전에 바닥으로 작용했으니까 이번에도 바닥으로 작용해서 재차 큰 상승이 나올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초록색 이평선 구간에 왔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백십이 점 팔 케이 구간에, 백십이 점 팔 케이 구간에 돌입을 했을 때, 했을 때 저는 에이다 이거를 시장가로, 시장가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시장가로 들어갈 예정이다. 그래서 레버리지는 청산되지 않을 대개 저배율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에이다 롱 포지션을 어디? 이 초록색 이평선 부근에서, 초록색 이평선 부근에서 들어갈 예정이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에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으면 전에도 어디? 여기 구간이 에이다 차트 바닥 구간이 될 확률이 매우 크다. 그래서 저는 에이다를 여기, 여기 부근에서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부근에서 들어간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번에도 에이다 여기 초록색 이평선 여기서 저는 에이다 롱을 들어가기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찍고 짧고 굵게 찍고 마치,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리가 어디서 매수를, 매수를 받을 것인가, 그리고 어디서 에이다 코인을 매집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복리의 생각과 관점 시나리오는 뭐다? 참고만 해주셔. 참고만. 제가 비트코인을 움직이는 핸들링하는 세력도 아니고요. 그죠? 한나 그냥 개미에 불과합니다. 코닌에 불과하니까요. 저의 생각과 관점 시나리오는 참고만 해주셔라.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오늘도 여기까지 찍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일 오전 일곱 시 십팔 분입니다. 감사합니다.